네, 오늘 주식 종목 리뷰는 여기 나와 있는 SV인베스트먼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SV인베스트먼트가 아예 오늘 딱 시가갭 잘 띄우더니만 음봉으로 좀 마감은 해줬어요. 근데 뭐 이게 어떤 사람마다 이제 관점에 따라서 이거를 지금 아유 이거 어떡하냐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을, 있을 수 있고, 오히려 반대로 해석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저는 어떻게 좀 해석하는지 좀 지켜볼게요. 우선은 요거는 제가 어제 공략을 멤버십 분들한테 해드렸었던 종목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천이백오 원에서 공략을 했었고 약간 운이 조금 더 따라줬어요. 왜 그러냐면 이천이백오 원에서 어제 공략을 좀 했는데 제가 이 차 구간, 이 목표 구간을 우선 요거 박스권으로 좀 보고 있었어서 요 박스권 자리까지만 자리를 좀 잡아놓고 익절 지점을 올려드렸거든요. 근데 어제 딱 마무리를 하고 나서 시간외가 갑자기 상한가 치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외가 상한가 쳐가지고 오늘 시가갭이 떠서 시작을 하면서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좀 더 크게 먹고 나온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요거 좀 올려드렸고 오늘 익절을 좀 하고 나왔는데 어디 갔나요? 예, 요거 같이 좀 보고 나서 제가 어떤 관점으로 보고 있었던 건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런 식이죠. 그래서 요렇게 시가갭으로 좀 체결했다라고 올려 축하드린다고 올려드렸는데, 요게 사실 오늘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얘기가 요 흐름적인 부분들도 있는데, 우선 시간외가 상한가 나오면 솔직하게 말해서 아 이게 좋긴 좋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나쁘다는 건 아니야. 근데 큰 추세를 먹을 생각을 하고 있으면 사실 우선은 조금 기대를 접는 게 낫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그러니까 시간외가 어쨌든 상승이 나온 게요. 상승이 나온 건 나온 거고, 시간외가 나, 상승이 상한가가 나오면 다음날 그냥 당연히 갭상승 출발이죠. 갭상승 출발이라 좋다 이거야 이거는. 근데 이게 저 이번처럼 목표가 매매로 할 때는 괜찮아요. 왜요? 내가 생각했던 목표가보다 훨씬 더 높이 체결시켜가지고 지금 이거 하루 만에 이십오 퍼센트 터진 거잖아요. 지금 이십오 퍼센트씩 막 강하게 터지면서 먹고 나오는 목표가 매매할 때는 좋은데, 추세 매매 관점에서 봤었을 때는 한 번에 큰 추세를 태우면서 보통 가는 것들을 기대하고 보는 건데, 이게 보통 갭상승을 전날부터 잘 생각을 해봐요. 시간외를 올려놨다는 건 동네방네, 자 동네 사람들 저 내일 달릴 겁니다. 아시겠죠? 달릴게요. 엄청 소리를 질러놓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 주식시장, 아니 사실 주식시장이 한정되는 게 아니죠. 이 투자시장. 이 투자시장에서 그렇게 모두가 한 번에 한 마음 한 뜻으로 다 먹을 수 있게끔 만들어 주냐는 거죠. 기본적으로. 물론 주식시장에 돈이 많이 몰리고 막 이렇게 되면서 막 증시가 미친 듯이 상승 나오고 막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오면서 플러스 썸이 물론 되기도 해요. 합산이 합계된 금액이 더 높아지면은 뭐 다 같이 벌 수 있는 장이 오기도 하죠. 원론상으로는 제로섬은 아니에요, 주식은. 근데 사실 조금 더 실전, 이 실질적으로 들어와 가지고 이 이면에 있는 여러 가지 매매들을 해보면서 느꼈을 때는 서로 서로 뺏고 뺏기는 싸움이거든요. 그러니까 분명 제로섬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사실 남들 좋게끔 절대 모두가 다 그렇게 유토피아처럼 좋게끔 만들어주질 않는 시장인데, 이게 전날 막 미리부터 저 내일 달릴게요, 시간에 상한가 쳐놓고 달리겠습니다, 동네방네 떠들어 놓고 막 이렇게 먼저 축배, 축, 축배를 들면서 막 축부 분위기를 터트려주면 모든 잡상인들이 다 껴들어와요. 축제에 먹을 양은 한정적인데 여기에 온갖 잡상인들이 다 오면 이게 먹을 수 있냐라는 거지. 못 먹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만약에 대응을 하신 분들은, 저처럼 하신 분들은, 목표가 매매로 하신 분들은 아까 제가 서두에서 누군가는 좋게 봤을 거고 누군가는 안 좋게 봤을 거다라고 얘기를 했던 이유가 뭐냐면, 목표가로 이렇게 매매를 하고 싶었던 사람들은 Thank you죠, thank you. 생각보다 더 높이서 시작을 해줬기 때문에 익절을 조금 더 높게 멀리서 먹을 수 있었으니까. 근데 추세 매매를 하시려고 하시던 분들한테는 아유, 이 그림 나와서 한 턴이 또 delay가 될 가능성이 높아지니까 약간 아유 끙 약간 요러고 있겠죠. 그래서 요게 지금 시간에는 꼭 기억을 하세요. 이게 시간의 상한가를 친 종목 중에서 사실 진짜 배기로 상한가를 가는 경우는 시작부터 아예 아무도 못 잡게, 아 다음날 아무도 못 잡게 그냥 시간의 상한가 보내놓은 상태에서 그 다음날 점상으로 그냥 막아버리는 이것만 랠리로 보통 많이 보내고요. 확률적으로 전날 시간에 상한가 갔던 종목들은 보통 그 시, 다음날 갭상승 떠서 시초가가 갭이 뜬 구간이 보통 고점 구간일 가능성이 높아서 여기서 내가 목표가 매매를 하신다라고 하면 특히나 그냥 바로 익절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점상인 경우만 제외하고요. 추세 매매로 보시는 분들도 될 수 있으면 이런 그림들이 나오면 익절을 어느 정도 전량까지는 아니더라도 분할로는 좀 챙겨 놓으시는 게 좋다라는 거, 요거 팁 꼭 생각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막 옛날에 그 뭐야 막 시, 그 시간에 상한가 쳤던 것들 막 단타 친다고 막 따라 하면서 막 따라 붙고 막 이런 것들도 여러 번 시도해봤는데 가장 승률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안 합니다, 그런 거는. 그래서 여러분들도 시간에 대한 저 제가 생각하는 해석이긴 하지만 이런 의미들 좀 챙겨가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또 다시 한번 종목도 들어와가지고 흐름, 이후 흐름들도 한번 살펴볼게요. 얘는 사실 제가 애초부터 목표가로 좀 공략을 하고 싶었던 이유가 뭐냐면 아직 준비가 좀 덜 됐어요. 그러니까 이게 먹을 자리가 있어서 들어간 거지 얘가 막 이렇게 한 번에 터질 거라고 생각하고 들어갔던 것까지는 사실 아닙니다. 왜냐면 하락 깊이, 하락 깊이가 지금 이 정도는 나왔었단 말이에요. 지금 보면 저기 고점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이 정도 하락 깊이가 나왔어요. 근데 이 정도 하락각을 탔으면 이거를 이속, 물론 벗어났어요. 지금 벗어났고 흐름은 바꿨는데 이게 한 번에 끌어올리기는 이속력이 너무 가파랐기 때문에 자동차 운전으로 제가 비유를 많이 해서 설명을 드리는데, 여러분들 시속 이백 킬로미터 밟고 있다가 브레이크 밟는다고 그 자리에서 바로 멈출 수 없죠. 왜? 올려던 힘이 있으니까. 이 힘이 벗어는 났지만 아직까지는 남아있어요. 올라가려고 해도 자꾸 찍어 누르려고 그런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 힘이 소멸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보통 눈대중으로 봤었을 때 이 정도 떨어진 높이값만큼 옆으로 횡보는 해줘야 돼요. 아직 각이 좀 모자란다라는 거지. 그래서 얘는 여기서 아직 기간이 모자라기 때문에 한 번에 갈 거라고 생각은 안 했습니다. 애초부터 그냥 박스권이기 때문에 지금 이런 박스권으로 넘어가면서 준비하고 있는 형상이기 때문에 하단 자리에서 저점 잡는 패턴 나왔고 박스권 상단까지 먹을 수 있겠다라고 판단이 돼서 들어간 거지, 이게 한 번에 추세로 터질 그림이다라고 보지는 않았다라는 거죠. 그렇지만 이번 반응을 보니까 다음번엔 추세로도 연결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요. 왜냐면 여기 지금 딱 건드리면서 여기가 매물이 많을 거 아니에요. 이 매물 자리를 건드리면서 지금 보니까는 여기서 지금 한번 이런 식으로 거래량 물량들이 지금 계속 터지면서 나와주다가 이번에 다시 오랜만에 눌러주다가 건드려준 건데 거래 물량이 늘어나지가 않았어요. 건드렸는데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중요, 제가 매번 설명드리는 중요한 내용이지만 돌파하고 나서 거래량 쓰는 건 쏘면서 그냥 악셀 밟아주면서 쏘는 거니까 상관이 없어요. 근데 돌파가 나오기 전 단계에서 거래량을 크게 쓴다라는 건 결국엔 똑같은 자리 다 똑같이 건드리고 있는데 매물이 많이 나오니까 거래량이 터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더 크게 나왔으면 사실 다음번에도 금방 가긴 힘들어요. 근데 이번에 오늘 물론 이렇게 되긴 했지만 건드리면서 이 움직임들이 나와준 거 보니까는 요 자리에서 물량은 오히려 줄어들고 잘 소화가 되고 있다라는 판단이 들어서 오늘 어쨌든 이 그림이 나왔기 때문에 조금 더 눌림은 줄 거예요. 준, 줄 건데 주고 안정화 단계를 거칠 건데 다시 안정화를 거치고 끌어올리기 시작을 했을 때는 여기 구간까지 올라온 다음에 건드릴 때 이제 돌파를 만들면서 박스권을 끝내고 상승으로도 충분히 갈 수 있다라는 기대를 가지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추세 매매 하시는 분들은 뭐 익절 어느 정도 하셨으면 제일 잘하신 거고, 안 하셨다라고 하더라도 끝난 거 아니고 반응 자체는 나쁘지 않기 때문에 한 턴 돌려서 올라올 때부터 쭉쭉쭉쭉 기대를 할 수 있는 것들은 있으니까 너무 실망 안 하시면서 보셔도 괜찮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이렇게 말씀드리고 얘가 조금 눌러주면서 요 하단까지 내려오면은 오히려 눌러줬다가 반등 나와줄 때는 저도 또 공략할 마음이 있거든요. 타점만 준다라고 하면. 그래서 나와주면 요런 지점에서는 다시 한번 공략 타점 잡으면 좋을 것 같고, 우선 박스권 상단 라인인 요 삼천 원 정도까지 오늘 또 새롭게 만들어줬기 때문에 저는 하이브리드로 가져가는 거 좋아해요. 그래서 올라오면은 최소한 반, 추세로 본다라고 하더라도 반절 정도 익절을 해주고 나머지를 가지고 보면 시간도 단축시킬 수 있으니까 혹시 실패하게 됐을 때. 그래서 일 차는 삼천 원 정도 잡고 어느 정도 분할 익절을 해주시면 제일 베스트고, 실질적으로 진짜 백이 돌파가 나오면 그때서부터는 시세적인 분출로 이어지게 되면서 쭉쭉 길게 파동 태우고 보내는 이런 파동을 연결시키면서 저 상단 라인이 한 칠, 팔천 원까지도 전 가능성 열릴 수 있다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요 이상 돌파가 나오기 시작을 하면 칠, 팔천 원 정도까지 그 다음 목표가 잡고 볼 수 있으니까 오늘 흐름은 나쁜 흐름은 아니니까요. 다시 안정화되는 거 보고 재공략하는 관점으로 보시면 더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정도면 충분히 이해는 되셨을 것 같으니까 요까지 해가지고 우선 일 차적으로 좀 더 설명을 더 드리는 걸로 하고, 그리고 아까도 좀 보여드렸다시피 이런 식으로 멤버십도 계속 운영을 하면서 매일같이 종목 공유도 좀 드리고 하고 있으니까 한 번씩들 관심 가져주시면서 봐주시면 더 좋겠다 말씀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의 내용은 제 개인적인 견해였으므로 참고용으로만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